생후 3개월 된 아이를 살해했다는 혐의로 1년 9개월째 정식 재판도 받지 못하고 수감 중인 그레이스 유 씨의 법원 심리가 오늘 열렸습니다. 오전 10시 법원 심리에 맞춰 도착한 한인 50여 명은 함께 법정에 들어가 심리에 함께했습니다. 유씨 구명위원회 곽호수 회장과 김광석 뉴욕 한인회장, 아드리안 리 뉴저지 한인회장 등 한인 단체장들과 뉴욕 뉴저지 한인 200여 명은 법원 입구에서 유 씨의 결백과 공정한 재판을 요구하는 시위를 펼쳤습니다.
그레이스 유 가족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 인터뷰의 김태환입니다. 미 사법부가 공정하지 못한 수사로 인해서 한인 동포가 유치장에서 오랜 동안 고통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인 동포들은 공정한 수사를 통해서 하루빨리 집으로 보내달라고 하는 시위의 촉구를 얼마 전에 한 사건이 있었죠. 네, 바로 그레이스 유 사건입니다. 이 그레이스 유 사건이 어떤 진실을 가지고 있는지 이 사건에 대해서 다시 알아보고자 그레이스 유의 사촌 오빠 유대현 선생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려운 걸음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레이스 유는 사촌 동생이죠.
초대해 주셔서. 네네. 그렇습니다.
특별히 사촌 동생을 많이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아끼는 오빠라고 하셨는데, 어떤 뭐 사촌이라 하더라도 형제 이상으로 또 가까운 이렇게 지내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레이스가, 저도 이제 외아들이고요. 그레이스는 또 저희 작은 집의 외동딸이었어요.
네.
그래서 사실 우리도 친형제 없이는 자랐지만 사촌끼리는 자주 연락하고 자주 교류하고.
네. 미국에 올 때는 뭐 그 우리 사촌 오빠 유대현 선생께서 뭐 데리고 왔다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네. 아, 네. 그레이스가 이제 갓났을 때, 제 할머니하고 같이, 제가 그때 대학생이었는데 같이 제가 안고 왔습니다. 비행기 타고.
네.
<laughs>
유대현 선생님께서는 뭐 동포사회에서 잘 알고 계신 분들이 많겠습니다만은 경제인협회 33대 회장을 역임하신 적 있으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뭐 한인사회 봉사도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사랑하는 여동생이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해서 지금 오랫동안 수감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많이 무거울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엊그제 한 2월 7일 날이었던가요?
네.
첫 이제 공판 심리를 위한 이렇게 discuss가 있었죠.
네네, 네네.
법원에서요. 그때 한인들이 많이 시위를 하면서 빨리 그레이스 유를 집으로 보내달라 하면서 참석을 했어요.
네.
그때 그걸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먼저 생각보다 많은 동포분들이 와주셔가지고요. 굉장히 커다란 그 동포애를 느꼈고, 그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는 것을 그런 동포의 뜨거운 것을 느꼈는데, 우리가 뭐 우리끼리 뭐 밉네 곱네 하더라도 결국은 우리가 어려울 때 도와주는 건 우리 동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때 한 250명에서 300명 가까이 참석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법정에 입장할 수 있는 인원 한도가 5, 60명 정도에서 제한을 했는데 법정 안에 한인들이 꽉 찼고요, 동포들이.
네.
또 들어오는 복도에도 꽉 차 있었고, 5, 60명이. 또 밖에도 한 150여 명이 그냥 추운데도 서서 계속 구호를 외치면서 끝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레이스 유를 석방하라.
네.
빨리 집으로 보내달라.
네.
예, 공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그 시위에 뭐 한인 언론은 물론이고 미국의 주요 언론도 많이 참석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미국 언론에서 CBS TV, Fox News, 뉴욕 뉴스데이 이런 곳에서 관심을 갖고 취재하러 와주셨습니다.
네. 그만큼 이 사건은 단순한 사건보다도 무엇인가 사건에 대한 수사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법률적으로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것들이 우리 한인사회에서만이 아니라 미 주요 사회에서도 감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음 공판이 언젠가요?
다음 공판은 3월 7일로 정해졌고요.
3월 달인 걸로 알고 있는데 3월 7일이요.
지난번 2월 7일 날 많은 동포들이 와서 외쳤고 또 3만 명의 청원을 받고 또 이 많은 동포들이 이 사건을 지금 진행을 지금 관심을 갖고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법정에서도 그날 오신 판사, 검사, 변호사 모든 분들이 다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더 이상 연기는 안 되고 3월 7일 날은 첫 번째 공판이 아마 열릴 거로 믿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공판은 3월 7일 날이기 때문에 지난번보다 한인 동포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좀 참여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래서 지난번은 공판을 앞두고 사전에 만난 컨퍼런스였고요. 요번에는 첫 번째 공판이고 하니까 지난번보다 더 많은 동포들이 좀 모여주셔서 저희의 이 한인 동포들의 이 결집된 힘을 또 한 목소리를 좀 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마 꼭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2년여 가까이, 2년여 만에 첫 공판 심리가 시작이 되는 것인데, 이렇게 늦게 시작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법률가들한테 우리가 자문을 구해보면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다.
네. 네.
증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공판 일정을 늦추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사건도 그렇지 않지 않느냐라는 여러 가지 의혹을 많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이 자리에서 뭐 우리가 법률적으로 결정을 내릴 부분은 아니지만은 아무튼 수사 당국의 미진한, 무엇인가 정확하지 않은, 공정하지 않은 수사가 이렇게 한 사람의 인생을, 한 가족을 이렇게 오랫동안 힘들게 하고 있다라는 생각은 우리가 저버릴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3월 7일 날 오전 10시인가요?
오전 10시가 왔습니다.
네. 한인 동포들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앞으로 우리 계속해서 그레이스가 공정한 수사를 받기 위해서, 그리고 빨리 석방되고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끝까지 시위를 하겠다라는 그때 발언을 했기 때문에 아마 동포들이 더 많이 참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 사건에 대한 그 개요를 우리 동포분들이 많이 알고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시작이 됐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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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건은 그레이스가 쌍둥이를 출산을 했고요.
네.
출산을 했는데 두 아이 중에 한 아이가 미숙아로 태어났습니다.
2022년이죠. 네.
2022년에 한 아이는 정상으로 태어났고 두 번째 아이는 2파운드 조금 넘는 굉장히 작은 애, 그 다음에 성장 장애, 여러 가지 질병을 안고 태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의사가 이 아이가 태어나면은 여러 가지 위험성이 있다, 건강에.
네.
그래서 아마 그 출산을 권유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메디컬 레코드에도 있는데 그 의사가 아이 성장에 발육에 문제가 있다. 태아 상태에 있을 때. 그래서 아이를 출산을 하더라도 아이가 굉장히 힘들 것 같다.
정상적이지 못하다.
예, 힘들 것 같다. 그래서 사실은 낙태도 권유를 했었습니다.
네.
두어 번에 걸쳐서 권유를 했고, 그레이스가 울면서 기도하면서 엄마 붙들고 또 상의하고 하다가 자기가 낳아서 미숙아면 자기가 낳아서 잘 기르겠다 해가지고 결심을 하고서 아이를 낳았고요. 아이는 태어났는데 의사 진단대로 굉장히 미숙아로 태어났고 여러 가지 질환을 안고 있었습니다.
건강의 위험 신호가 감지됐었는데, 네.
네네. 탈장서부터 다발작 seizure.
그러다가 2개월 만에 하늘나라로 갔나요?
예. 그러다 2개월 만에, 그러니까 그게 사고 난 게 2개월 좀 지나서 발작이 일어나가지고 911에 신고를 했고요.
네.
병원에 응급대원들이 데려갔고, 그래서 해켄색 병원에 한 3일 있다가 거기서 사망 신고를 했습니다.
네. 네.
그게 한 2개월 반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이것을 아이가 자연사한 것이 아니라 엄마가 살해했다.
네.
쉽게 말하면은 그러고 나서 데리고 시작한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그죠?
네, 네.
아이를 잃은 것도 슬픔이 가시지 않았는데 아이를 살해했다는 죄명으로 감옥에 가둬놓고 오랫동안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변호사 사서 지금까지 진행을 해온 거잖아요.
그렇죠. 감옥에다가 가둬놓고. 네, 네. 네. 네, 네.
근데 변호사 비용도 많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네. 변호사 비용도 많이 들어가서 지금 사실 재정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움을, 2년이 지나다 보니까 재정적으로도 굉장히 압박을 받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유대현 선생님께서, 사촌 오빠이신 유 선생님께서 많은 경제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다고 얘가 들었는데, 그래도 이게 너무나 많이 천문학적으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동포들의 좀 관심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그 소송 비용도 그게 어차피 우리가 퍼블릭에서 청원운동, 구명운동 이런 거는 우리가 사회에서 socially 하는 거지만 실질적인 싸움은 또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요. 비용이 지금도 많이 들어가지만 앞으로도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고 또 하나하나 그 무죄를 prove하기 위해서 이렇게 witness, 특히 이제 이번 사건은 아이가 질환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가 이런 치명적인 질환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전문의들, 그 expert witness를 고용해서 그분들한테 리포트를 하나하나 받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네.
우리가 이런 부분을 잘못을 하지 않고 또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우리가 오히려 강력하게 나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변호사의 강력함, 또 그래서 뭐 그냥 방어만 하고 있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우리 그 이제 이게 이제 manslaughter 이제 살인 혐의로 해서 지금 법정 최고형을 지금 검찰이 지금 이제 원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 형사법원에서 이제 그 변호사가 지금 디펜스를 하고 있고요.
네.
반면에 또 우리가 이게 방어만 할 게 아니고 사실 지금 굉장한 지금 저희가 assaulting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검찰을 상대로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싸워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민사로 또 소송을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찬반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오히려 검찰을 건드린다.
네, 네.
아니면 오히려 우리가 잘못을 하지 않은 사람을 이렇게 가해자로 무고한 사람을 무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강력하게 그런 공격을 하는 것이 더 좋다.
무고한 사람을, 예. 네. 네.
뭐 있는데 어느 부분이 좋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후자에 우리가 공격을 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제 생각에는 검찰을 더 이상 화나게 하고 건드린다는 거는 법정 최고형을 갖다가 지금 원하고 있는데 뭐 어떤 후퇴를 해주거나 뭐 그런 일이 뭐 저희가 원하는 거나 구하는 건 없고요.
네.
오히려 말도 안 되는 이런 기소를 갖고서 한 가정을 엉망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갖고 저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가족들이 당하고 있는 이런 재정적인 피해, 고통, 정서적인 특히 이 죄 없는 아이들이 갖고 한테 가해진 이런 정서적인 이런 큰 상처, 이런 건 치유되기 힘든 이런 건 2차적인 가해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죠. 재정적인 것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민사로 해가지고 민사 소송을 하면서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저희가 필요한 공소시효가 다 지나기 전에 많은 그 witness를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네. 네.
다행히도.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또 공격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이거는 검찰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불편한 사실이 될 겁니다.
네. 네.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아이가 사망을 했다.
네.
그 아이가 장애자니까.
네.
그래서 거기서 오는 엄마의 성격 장애로 인해서 그 그레이스 유, 한국 이름이 유선민.
네. 네. 유선민. 네.
혹시 그런 그 책임지지 못할 행동을 하지 않은 것이냐 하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우리 그레이스는 진짜 극히 정상적이고요.
네.
또 굉장히 총명하고 올바른 아이였습니다.
네.
교통법규도 어긴 적 없고 자기가 기도하면서 아이가 아픈 줄 알고서 자기가 출산을 했습니다.
오히려.
예. 그리고 자기가 잘 키워보겠다 해가지고 했고 또 사실 그 집에 육아하고 있던 집안에 5명의 식구가 있었어요.
네.
그레이스만 있었던 게 아니고 지금 이제 사망한 아이 엘리엇의 그러니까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그 다음에 엘리엇 엄마 아빠, 그레이스하고 그레이스 남편, 그 다음에 그 사망한 아이의 친할머니 다섯 식구가 같이 있었어요. 왜냐면 아이가 셋이었기 때문에 애기 아빠는 직장인이니까 출퇴근하고 그레이스 혼자서 갓난아이 쌍둥이 또 예, 아프고 그 혼자서 할 수가 없으니까 온 가정이 총동에서 항상 같이 살고 있었어요.
거기다가 아이가 또 아프고, 그렇기 때문에 온 가족이 총동원했군요. 네.
그래서 그런 환경 속에서 2개월 사이에 어떤 폭행이 이루어졌다 이렇게는
내 아이가 아무리 아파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런 아이였는데, 의사가 출산을 권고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비록 이 아이가 어떤 아이로 살아간다 하더라도 엄마로서 키워보겠다고 했는데 그것을 살해 혐의로, 자식을 살해한 혐의로 엄마를 저렇게 오랫동안 수감했다.
그러면 예, 예, 네, 네. 각오하고서 예, 예. 기도하고서 태어난 아이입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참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데, 근데 그 고통 속에서 감옥 생활하면 더 힘들 텐데 어떻게 감옥 생활, 좀 표현이 감옥이라니까 좀 그렇네요.
네. 오히려 네, 네, 네. 사실은 이제 detention house니까 유치장이라고 봐야죠.
유치장 생활은 잘 이겨내고 있나요?
예.
네.
비교적 그레이스는 좀 단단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오히려 부모님이 그 외동딸 손주도 잃고 외동딸 감옥에서 못 나오게 하고 그런 이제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더 단단하게 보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네, 네.
그렇습니까? 네. 유치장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모님 걱정은 안 끼쳐드리려고.
부모님 걱정 안 끼치려고 엄마 나 그동안 바빠서 내가 좋아하는 책도 많이 못 읽었는데 책 좀 많이 넣어주세요 해가지고 그냥 이런 사과 박스로 몇 박스를 넣어줬대요 벌써.
아하.
그래서 그 책을 다 읽고 또 성경도 한번 필사를 해보겠다 이번 기회에. 그래서 성경을 쓰면서 성경도 읽어나가고 있고 아주 올바르고 그냥 학교 선생님 그 교육학 전공해가지고 예.
아. 그림도 잘 그린다고요?
네네. 그래서 아이들한테 도구는 뭐 충분하진 않지만 이렇게 세필로 아이들 좋아하는 그림을 항상 그려가지고 보내주고 있고 글을 써가지고 같이 이렇게 보내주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그 그림을 좀 이렇게 봤는데, 아이 그림을 많이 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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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렸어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참 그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런 사촌 동생이 우리 한인의 딸이 참 억울하게 오랫동안 좀 수감 생활하고 있는데 우리 동포들의 뜨거운 동포애가 계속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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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청원 서명운동도 3만 명이 넘어섰고 그동안 단체들이 뭐하니, 종교계가 뭐하니, 동포들이 뭐하니 하면서도 우리가 어려울 때는 이렇게 모두가 한 마음이 돼서 우리가 이렇게 도와주고 있어요.
네, 네, 한마음 네, 네,
그래서 이 동포들한테 우리 선민을 위해서, 그레이스를 위해서 더더욱 좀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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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 사촌 오빠이신 우리 유대현 선생께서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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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않아도 청원 운동을 할 때 어마어마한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숫자가 진짜 3, 4개월 만에 3만 명, 우리 교포 뉴욕 뉴저지에 있는 우리 동포 3만 명이 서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 숫자는 과히 연방급 정치인 당락을 갖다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놀랬고요. 특히 요번에 또 2월 7일 날 우리가 300여 명이 몰려가서 버겐카운티 최근의 역사로 봐서는 최초였다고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몰려가지고 판사, 검사, 이분 우리 변호사까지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분들, 특히 우리 변호사 더 motivate 됐고, 이 함부로 이렇게 설렁설렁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그런 것 같고, 저는 너무너무 이 동포분들한테 그 많은 관심과 사랑과 이렇게 지원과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감사를 드리고요.
네.
이런 이 선민이 같은 이 그레이스 같은 이런 케이스는 저는 비록 제 동생이지만 이 그레이스는 저만의 동생이 아니고 우리 한인의 동생이고 우리들 조카이고 우리 딸입니다.
네. 네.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 이 소수민족 우리 한인들한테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이 포텐셜이 잠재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반드시 우리가 이거를 승리로 이끌어 가지고 이거를 끝까지 다시는 이런 동포들이 이런 피해나 억울한 일이 당하지 않도록 저희가 이번에 단단히 결집돼 가지고 네, 뭉쳐야 될 것 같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지 말아야 된다. 네. 고맙습니다.
예.
Free Grace Foundation까지 이번에 만드셨죠?
네네. 그래서 이제 청원도 많은 숫자가 모였고요. 또 아까도 그 위원님께서 잠깐 말씀하셨지만 앞으로 이게 싸움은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떤 이런 또 자금력 같은 것도 큰 나중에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뭐 큰 힘은 없지만 제가 또 많이 출연을 했고 해가지고 non-profit organization Free Grace Foundation을 non-profit organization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은 당장 지금 수렁에 빠진 사람은 그레이스니까 그레이스 먼저 건져놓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한인이 또 어려움이 있으면은 여기서 우리가 계속 활동을 해가지고 한인들을 어려움에 빠지면은 우리가 구해놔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입니다.
네. 네. 또, 네. 이 계기를 시작으로 해서 참 우리 유대현 선생께서는 좋은 오빠세요.
맞습니다. 아,
좋은 오빠고 훌륭한 한인 동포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부끄럽습니다.
이러한 시작이 한 가정에게는 고통이지만은 이걸 시작으로 해서 우리 한인 동포가 다시는 이런 억울한 일이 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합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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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인은 피부는 피눈물보다 진하다.
네,
우리는 강했다.
네,
그리고 강하다. 이런 것을 이번 기회에 보여줬으면 합니다.
네.
오늘 뭐 바쁘신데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 뭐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마지막 한 번 더 당부드리자면은 3월 7일 날 버겐 카운티에서 첫 번째 공판이 있습니다.
오전 10시요.
오전 10시에. 바쁘시지만 많은 한인 동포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같이 우리 모여서 결집된 우리 목소리 힘을 갖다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레이스 유 수사가 공정하게 이루어지길 바라는 한인 동포들의 염원이 온누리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 3월 7일 오전 10시에 또 열린다고 합니다. 이러한 시작이 한 번으로서의 끝이 아니라 우리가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질 때까지, 그레이스 유가 하루빨리 집으로 돌아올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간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